수상 축하합니다. 수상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생충 팀. 아, 내가 이거 했잖아.
안 봤는데?
수상 축하합니다.
정말 너무 뜨겁다.
하나, 둘, 셋. 오, 예! 봉준호 감독님, 수상 너무 축하드려요. 저 기억하시죠? 다음 작품 때 뵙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요 작은 파티에 함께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봉 감독님, 수상 너무 축하드리고 저랑 술 먹는 약속 잊지 않으셨죠? 기다리고 있을게요. 얼른 오세요.
감독님, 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수제자로 받아주세요! 차라리 받을게요.
<laughs> 저희 파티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자, 파티하면 빠질 수가 없는 게 음식.
그렇지.
근데 이번 파티는 뭐야? 기생충 파티.
기생충. 그렇지.
기생충 하면 뭐다?
짜자라짜짜 빠구리.
짜파구리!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짜파구리를 해 먹을 건데 짜파구리에서 필요한 거 첫 번째!
물!
물!
중요하죠?
두 번째!
뭐가 있어요? 다음은 바로 불이죠.
불. 오케이. 자, 그러면 세 번째.
바로 짜파게티!
오케이! 짜파게티!
<laughs> 주세요! 와우!
오케이.
<laughs> 바로 너구리!
자, 다음 네 번째. 오케이, 너구리.
예! 주세요!
신나구리. 자, 벌고 가세요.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laughs>
짜파게티와 너구리가 만나 짜파구리가 만들어집니다.
너구리! 아, 그렇죠. 자, 이제 끓여볼까요? 짜파게티.
알지? 이거 두 개 들어있대 있는 거.
알지, 알지.
오늘 한 개밖에 없네.
<laughs> 두 개 들어있는 거 먹어본 사람.
나 한 번.
진짜?
응.
응.
<gasps> 대박. 짜파게티.
이거 최초 우동 컨셉이래.
아, 진짜?
응.
오, 좋아, 좋아.
몰랐네. 우동? <laughs> 그래서 두꺼웠구나.
플레이크.
예.
스프. 따단! 가장 중요한 거.
올리브유.
올리브유 넣는다, 안 넣는다?
나 넣었지. 무조건 넣었지.
먹어야 나도 넣는다. 무조건 넣는다.
안 넣으면 그거요.
티.
잘 안 비벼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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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뻑뻑해, 뻑뻑해.
맞아.
다 마저 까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대박.
우리 완성했습니다.
완성!
예.
이제 처먹을 거거든요. 김치도 갖고 왔어요.
김치.
뭘 아는 분들이구만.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윤기 촤리리리리.
자, 우리는 이제 먹을 거예요. 이거 소리 들리세요?
아, 못 참아.
맛있겠다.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
먹어볼까? 와, 처음 시식이에요.
어때? 처음 먹어본 맛.
맛있다? 아, 맛있겠다.
와, 조합 누가 생각했어? 진짜 맛있다.
역시 짜파구리가 최고야.
존맛탱. 다시마 먹는 사람.
야,
나 다시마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다 내놔.
별이 먹어.
이게 원래 우리처럼 안 먹는 사람이 있고 너처럼 먹는 사람이 있잖아.
응.
안 먹는 사람은 몇 퍼게. 의외로 진짜 많이 안 먹더라고.
왜 안 먹지? 다시마 맛있는데.
근데 이 다시마가 또 좋대, 이게.
다시마가 머리밖에 없어.
난 이거 처음에 옛날에는 먹으면은 막 약간 불량식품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맞아.
응. 근데 먹으면 좋대. 이게 그 완도에서 직접 그거 한 거래.
만두?
완도산 다시마야. 막 하얀 거 있다고 이거 안 먹는 사람들 있잖아.
어, 맞아. 뭔가 좀
근데 그게 내가 기사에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안 먹으면 바본 거지. 근데 난 바보 할게. 너 많이 먹어?
나도 바보 할래.
니네 이 짜파게티 그 짜장면을 최초로 인스턴트화한 데가 어딘 줄 알아?
이거 아니야? 짜파게티?
맞아. 이거 미국에 이제 내가 인터넷에 봤는데 기생충 때문에 미국에 이거 chapaguri 컵라면으로 생길 수도 있대.
어.
와, 진짜?
우린 농심한테 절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맞아.
알지?
이런 존맛탱을.
응. 최초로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다른 회사들이 뭐 따라서 짜파게티 이렇게 짜장면을 만드는 거 아니겠어?
맞아.
절해야 돼.
창미가 대표로 잘해.
맞아. 자신 있다.
끝!
끝.
난 아직 안 끝.
여기 바닥에 살짝 눌러붙긴 했는데 다 먹었어요.
아, 이건 긁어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긁어 먹어야 되는데. 나 옆에 숟가락 줘.
사요나라.
짜파구리 쩔어 신라면도 앞섰어. 라면 1등 신라면 그건 네 친구. 모디슈머 열풍주역 짜파구리 원조야. 유행을 이끌어. 호텔들도 따라서 룸서비스 내놨어. 청와대의 오찬도 짜파구리야. 이제는 짜파구리 치맥보다 인기짱 글로벌의 대명사. 짜파구리 검색 인기 쩔어 이것 봐. 유튜브 인스타도 인증샷 폭발. 세계는 짜파구리 거 안 먹어본 사람들 제발 빨리 먹어봐.